아니 아니야.
이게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은 각이 빠지는 게 아니고 각을 안 해요.
이렇게요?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돼요.
이 정도 맞아요?
예. 그렇죠.
아, 이런 느낌.
그렇죠.
아, 이게 아예 약간, 약간 요렇게 돌아가는 거네요.
그렇죠. 느낌이 그건데 몸이 어쨌든 왼쪽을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틀어져 있어도 공 기준으로는 이제 이렇게 맞는 거예요. 예, 느낌이.
네.
예. 여기서 어쨌든 틀면은 그냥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맞춰놓고 그대로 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면에서는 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요 느낌. 예.
그러면 제가 들어가면서 약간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
예. 너무 너무 이쪽으로
저는 지금 여기서 하면은 요 정도라고 하거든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예, 아, 괜찮아요. 예. 이렇게 들어가.
아, 약간 뒷각으로 나가서 이렇게.
예. 근데 이게 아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 거하고 오면은 얘는 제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얇게 이렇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약간 각을 맞추는 거예요.
그 두껍다는 게 약간 이 방향으로 두껍게 맞춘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 공 기준으로 면이 두꺼워지고 이렇게 얇아지고 얘는 옆으로 제껴지고
이 정도.
이게 이제 맞아요.
이게 테니스는 봐봐.
그렇지.
테니스는 생각하고 이게 앞에서 뒤로 뛴다고 생각하고 그 정도 면적을 치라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공이 나가.
그렇지. 지금
이게 아, 너무 이상한데? 너무 어색한데 이거. 너무 어색하다.
근데 거기서 이제 치는 이 방법이 바뀌어야 돼요. 지금은 준비까지가 맞은 거고, 이제 여기서 준비가 됐으면은 임팩트를 지금 못 쓰는 거예요.
네.
약한 공을 세게 치지 마세요.
이 쇼커트 임팩트를 여기서 헤드를 말하면서 얘를 치니까 이거는 오히려 임팩트가 안 실려요.
내가 어디서
롱커트 할 때 느낌이 여기서 힘 빼고 하다 보면은 이게 헤드가 먼저 안 들어가요.
약한 공을 자기 힘으로 보내는 거야.
손잡이 부분이 먼저 내려오면서. 근데 이거 갈 때도 여기서 이제 임팩트가 손잡이 부분이 먼저 이걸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이걸 보고.
네, 이걸로 가면서 마지막에 또 헤드가 가야 되는데 지금은 시작이 헤드로 가니까 공을 이렇게 그냥 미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예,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두껍게 얼마나 탁구
네, 이렇게 해서 커트가 이렇게 잘라져야 돼요. 네. 그게 끝에가 지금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그냥 이대로 가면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게 가요.
아.
그러니까 이 끝이 여기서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저 자꾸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생각에 뭔가 자꾸 이렇게 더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 느낌에서 요 느낌 안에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예.
아.
예. 그래서 옆에를 보면은 이렇게 가잖아요.
네.
요 안에서 이렇게.
어렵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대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그래서 감이 오면은 얘가 이 보스커트를 자른다는 느낌이 나요.
그럼 여기서 요만큼에서 딱 끝나는 거네요, 사실상. 더 가는 거는 그냥 힘 때문에 가는 거고.
만들고 이렇게 편안하게 잘
그러니까 거리가 짧을 때 이럴 때 이제 늘리는 거죠.
더 보내는 거. 아.
보내고 막 이럴 때. 이렇게. 예.
약간 느낌이 왔어요.
예.
네. 오, 느낌이 오는데 안 나가네?
오.
<laughs>
그래서 앞에서 맞추지 않으면 앞에서 맞추지 않으면 세게 칠 의미가 없어.
네. 뭔가 여기서 딱
이게 핑퐁 느낌이 들면 안 돼요.
앞에서
잘라야지, 더 잘라야지.
좀 어려워 이게.
결국 스텝이 딱 맞아야 돼요.
네.
치기 전에 여기서 치기 전에
이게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컨택을 살짝 주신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게임 하다가 보면은 예를 들어서 서브를 짧은데 좀 많이 주시는 분들이나
그런 것도 이렇게 딱 해서
예.
눈앞까지 가서 세게 칠 때는 눈앞까지 와주면 좋은데 살살 칠 때는 툭 치는데
아니면 리시브 하다가 탁 찍어서 주시는 분들, 그거를 이거 하기가 <laughs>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럼 뭔가 여기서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얇아, 얇게 맞아. 살살 칠 때 이렇게 툭 하는데 칠 때는 맞춰서 편하게 넘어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수비할 때는 이게 수비수는 낮고 여기가 다 없어져요.
약간 중심이 넘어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살짝.
원래 제일 정석적으로 하면요.
찍어서요?
예.
이런 느낌이야.
그렇게 하면서 이제 터득을 막 이게 막 낮고 이러잖아요. 그럼 여기서 원래는 그냥 가야 돼요.
네.
근데 이 턱대로 망가져요.
편안하게.
그래서 원래는 다 찍어야 돼요. 찍으면서 공을 배워야 돼요.
아, 낮든 말든 몇 번 찍는 거죠.
예. 예. 그럼 나중에 이게 이제 감이 생겨요. 여기서 여기 떨어지는 공을 여기서 이 엣지를 위로 타고 쓱 가는 공이 있고요.
어쨌든 얘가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 뜨는 건 없죠.
예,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뜨는 그건 공이 짧아요.
와, 이거 엄청 찍겠는데요, <laughs>
항상 낮아져야 돼요. 그래서 위에서 커버가 될 것 같으면은 요 위로 그냥 타고 들어가셔야 되고, 애매하게 여기서 엣지에 걸려서 내가 못 찍을 것 같다 그러면은 요 부위를 그냥 여기서 멈춰 주셔야 돼요.
아,
공을 들 필요가 없거든.
예, 예.
그러니까 공을 들어서 치려고
그런 거를 원래 많이 박아요.
진짜.
이걸 잡아서 들라고 하면 얇게
그냥 찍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맞는 거예요?
예, 낮춰서. 자세가 이 공 높낮이에 맞추려면은 지금 낮춰도 돼요. 한번 들어갔잖아요. 먼저 더 낮춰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하체가 강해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럼 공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 지금 약간 저 뒤에서 압박이 돼야 돼.
맞아요. 지금 치죠.
네.
네.
이렇게 굴려. 공이 카운트 온다면 이렇게 쳐야지.
아, <laughs>
진짜 맞죠? 네, 찍어야 돼요. 네.
아,
수비는 찍어야 돼요.
큰일 났네. 근데
이런 거, 예.
일단 노미스가
이런 거.
이것도 지금 제가 너무 앞에서 하지 않았어요?
최고야. 노미스, 미스 없이.
그죠? 저 여기서 쳐지는 걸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laughs>
지금 공이 나오는 공이야.
아, 그럼 기다리는 거예요?
공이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공을 기다리면 이렇게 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미 중심이 나가주니까
제가 먼저 들어가서. 아, 너무 들어갔구나.
이렇게 있으면 기다려서 늦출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약간 떨어지는 걸 치는 거예요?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돼야 정점에서 맞을 거예요. 이게 일부러 나중에 그게 늦춰지면은 나중에는 일부러 빨리 칠 수가 있고, 그래서 한 템포 늦춰서 툭 버리는 거예요.
아, 늦춰서.
늦추고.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한번 멈춰야 돼요.
보다.
보세요.
멈추고.
아이고. 아이고. 또 잘한대.
멈추고, 오케이. 이렇게 기다려주세요. 예.
저는 이제 근데 요 정도는 이제 게임 때도 몇 번 하긴 하거든요.
빠른 공보다 어렵지.
이렇게. 어쨌든 이제 나오는 거죠.
빠른 공보다 어렵지.
이런 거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이 안 나오는
예.
어려운 거.
애들이 계속 이게 문제여서.
느린 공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 빠른 공은 쉬워. 치다 보면. 이렇게 느린 공을
이거죠.
네.
컨트롤을 할 수 있으면 자기 힘으로 친다는 거니까 정확하게 친다는 거지.
그다음에 아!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야.
잘하시는데?
괜찮은 거예요?
네.
아, 힘들어.
끝까지 보고. 공이 느리니까
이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됐겠는데 몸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받았잖아요.
공이 느리니까 정확히 맞출 수 있잖아, 보면서.
네네네.
네. 근데 여기 위에서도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예요.
아, 들어가서 어쨌든 이것만 나가면 돼요.
예.
아!
이게 조금 살짝 지금 자기 힘으로 쳐야 돼.
<laughs>
강도를 조절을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잘 안 친다.
힘 빼셔야 돼요. 들어올 때. 힘 빼고 탁.
좀 들어와서 스윙만 먼저 해볼게요. 들어와 계속.
들어왔어요?
오른발 앞으로. 더 앞으로. 네. 지금 많이 뛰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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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근데 지금도 약간 열려있는 느낌이긴 해요. 원래 이렇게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세게 쳤다가 안전하게 쳤다가 한번 해봐.
하던 게 계속 있으니까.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완전 세게 치면 아마 볼도 안 들어올 거야.
아까는 근데 롱퍼트가 힘이 이게 당겨져요.
그럴 때도 쳐봐야 돼. 그게 제자리의
아, 롱퍼트가 점프.
예, 그 습관처럼.
폼이야.
네.
그렇게 이제 편안하게 크게 휘둘려도 괜찮은데.
이렇게 들어올 때는 아예
그렇게 해서 공이 낮잖아요.
네.
그럼 이게 같이 낮아져요. 공이 지금은 한 이렇게 오는 공 치는 느낌이에요. 위로 가면.
아, 제가 들고 있는 게
예, 낮게 오는.
완전 세게 때렸는데 그때 감이 제일 좋아.
뜬다.
그러면 세게 대답하는 거고.
뜬다.
세게 때렸을 때가 턱스피드가 높으면
한 번부터 봐주세요.
아!
제일 좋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두껍게 오는 거 깎는 거 한 번.
끊어야지, 끊어야지. 끊어야지. 아,
좀 더 먹죠. 좀 더 먹어요.
공을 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네. 하다 보면 헤드가 안 올라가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헤드가 낮으면 오히려 올리셔야지 공이 아래로 많이 나요.
턱스피드를 확 때려야지.
보면은 이게 이렇게 해줘야 될 거를 약간 이러고 하시는 거예요.
그치?
네, 이런 식으로. <laughs>
나한테 치게 되니까 딴 사람한테 하면
그래도 잘 들어가면
이 정도면 되나요? 팔이 딱 이 정도.
예. 더 높이면 더 들기도 해야 되는데.
요 각도가 지금 약간 이렇게
예. 그렇죠.
아,
안 괜찮아.
예.
아, 너무 어려워 이거.
이렇게 하면 너무 뜨니까 그냥 타고 치지.
맞아요?
예.
어떻게 되냐면 보여줄게. 그림으로.
아, 뜬다. <laughs> 띄워주세요. <laughs> 아, 안 뜨네.
그래서 요각에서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더 세워야 되네요.
지금 탑스핀이 제일 많은 센 드라이브 같은 경우가 이제 요각에서 세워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돼. <laughs> 10개 중에 9개 이렇게 돌아버리는 거야.
더 세워줘요.
아, 연습?
홀퍼트에 이거 했던 느낌 방금에 그게 돼야 되는데 아까 각이 되면은 이렇게 그냥
그렇네. 치려고 주는 거야.
네, 다 맞아요.
뜨거나 말거나 그때 문제가 생겨요.
그냥 이렇게 돌려주는 게 좋지, 연습할 때.
약한 거는 다 이거 임팩트는 예.
그렇지.
이거는 해보고 알겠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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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